다섯 번째 전략, Reading plus Writing 전략입니다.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부분이 한 전략이 되게 좋다라고 해서 그 전략만 쭉 밀고 나가기보다는 아이의 실력 변화를 잘 지켜보시면서 그에 맞춰서 융통성 있게 계속 지속적으로 엄마표영어 방법을 바꿔 나가주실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아까 그 네 번째 전략을 한 삼 개월 동안 매일매일 훈련을 하고 나니까 아이가 직접 스스로 작성할 수 있는 어, 단어들과 그리고 문장들이 정말 방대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가 자신감이 완전 뿜뿜 거의 어깨에 뽕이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서 또 계속 그렇다고 또 쓰기만 집중적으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심지어 아이가 막 꼼꼼하게 막 쓰는 것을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적절한 변화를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리딩을 다시 끌어왔습니다. 그럼 또 writing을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잘 이제 아이가 실력이 되면 될수록 계속 계속 같이 들고 있어야 될 것들이 많아집니다. 지금 선택한 리딩 전략은 바로 이 도서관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참빛 에듀라는 이 도서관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이 도서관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거예요. 사실 그 이 도서관에서 제공이 되는 북 컨텐츠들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어디서 차이가 나냐? 가격. 아니면 바로 커리큘럼입니다. 이 한 권을 읽고 나서 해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독후 활동들이 있잖아요. 뭐 퀴즈라든지 테스트라든지. 그런데 어, 기존에 제가 다른 체험을 했었을 때는 되게 문제들이 너무나 많거나 아니면 너무 어렵거나 막 꼬아서 내는 질문들 있잖아요. 이런 게 너무나 헤비하게 좀 느껴져서 아이가 어, 한 권을 읽더라도 좀 부담스럽겠다라고 생각이 됐었던 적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문제들이 헤비하지도 않고 제 이 다섯 번째 전략 취지랑 너무나 적합하게 잘 맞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금 여기서 다섯 번째 전략에서 밀고 싶은 그 리딩은 리딩 자체만을 위한 게 아니라 리딩을 통해서 writing으로 유도하고자 하는 리딩이거든요. 그 한 권을 읽고 나서 한 문제를 한 뭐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유형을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 유형들이 사실 writing의 기반이 되는 문제 유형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본 어휘 관련돼서 테스트를 보는 것들이나 아니면 스펠링을 훈련시키는 그런 문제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 얼씨구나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권을 읽을 때마다 그 책에 나와 있는 어휘들 확실하게 개런티되고 그리고 그 어휘들 스펠링들까지 익히다 보니까 아이가 정말 책을 읽을 때마다 쓸 수 있는 어휘들이 정말 많아지게 된 거예요. 어, 초등학교 저학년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은 스펠링이 안 돼서 writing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돼서 지금 매일매일 뭐 한 권씩 읽을 때마다 여기 e library 독후 활동을 확실하게 하게 합니다.
책을 읽고 그리고 퀴즈를 풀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글쓰기 활동까지 같이 연계를 시켜서 하고 있습니다. 바로 북 리포트 활동인데요. 여기 각 책마다 이 클릭을 하면 북 리포트 활동지를 프린트 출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권을 읽고 그 한 권에 해당되는 퀴즈를 풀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저는 이제 북 리포트를 <laughs> 시키는 거죠. 뭐 그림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요약을 쓰는 것까지 다양한 형태로 어, 자기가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혹시 이미 다른 e library를 하고 계신다면 북 리포트 활동 worksheet가 아마 분명히 제공이 될 거예요. 만약에 제공이 되지 않는다면 따로 구글에서 어, 북 리포트 활동지 이렇게 따로 클릭을 하시면 되게 다양한 그런 프린트물을 공짜로 무료로 어, 프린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프린트를 하셔서 아이가 매번 읽을 때마다 그거의 요약문을 작성을 하든지 아니면 제일 기억에 남는 부분을 같이 똑같이 따라서 쓰는 활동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같이 계속 reading 플러스 writing도 적극적으로 밀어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전략은 아직 택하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reading, writing, 오디오 전략에서는 사실 writing을 위한 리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딩을 하더라도 좀 더 예를 들어서 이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되는 분량의 책을 읽더라도 이 책에서 나오는 어휘들과 단어들을 쓸 수 있도록 그 writing에도 확실한 비중을 두는 활동으로 지금 저는 좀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막 챕터 북을 적극적으로 읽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내가 잘못된 뭐 문법을 가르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너무나 내가 작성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냥 아이가 책에서 제일 자기가 좋았던 부분을 그냥 따라서 쓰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아이가 최대한 다양한 어휘들을 계속 써 내려갈 수 있는 활동을 같이 해주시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Writing을 지금 거의 일 년 동안 지도를 하면서 아이가 막 자기가 speaking을 하면서 그 어휘들을 자기가 직접 활용을 할 수 있게 된 단어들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리딩을 통해서 아무리 내가 어휘를 습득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내가 직접 활용할 수가 없으면 정말 내 단어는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내 단어로 정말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직접 많이 써보고 그리고 speaking에서도 활용을 해봐야 되는데 speaking에서 활용을 하는 거랑 그리고 writing을 하는 거랑 같이 향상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 왜냐하면 주도적으로 자기가 그 어휘를 활용을 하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writing의 실력이 향상이 되면 speaking 실력도 당연히 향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아이들마다 실력 향상이 되는 정도도 다르고 그리고 실력 향상이 되는 스피드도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전략을 엄마표영어 시작하는 분들께 막 같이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엄마표 영어를 완전 시작하는 초보 단계에서는 reading을 먼저 적극적으로 어, 지도해 주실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Reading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 writing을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사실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영어 유치원 안 보내도 엄마표 영어로 충분히 우리 아이가 영어로 글쓰게 도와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쭈쭈님들과 같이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엄마표영어 라이팅 다섯 가지 전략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오늘부터 바로 당장 시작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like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